흔들지 마, 흔들지 마. 그냥 쭉 가, 쭉 갈 수 있어, 쭉 갈 수 있어, 쭉 갈 수 있어.
이거야!
이거야. 살짝 좀 먹어서 살짝 썼어요, 사실.
아, 이게 찐 거야? 근데 이거 뭐야?
아, 일 킬로그램? 이거 깐풍기.
중간에 있는 거.
보이스도 나와요? 좀 이상한 말 하면 안 되겠는데?
왜?
아까 말한 바디카운트. 아니, 그러니까 흑자일스가 아니고 레드필 코리아가 주장한 흑자일스가 걔를 욕하면서 말한 거야.
그,
아까 사진 보여드릴게요.
그, 그 카톡 좀 보여줘. 사진만.
카톡방은 나왔고요.
야, 물 장문 뭔데?
그래서 민정이한테 물었는데 민정이는 진짜 뭐가 준비가 안 됐?
응.
아, 왜 이렇게 못 찾는데? 바로 취소했냐?
안 했어.
뭐 무슨 북한 보위부 해킹하고 있어? 졸라 오래 걸리네 진짜.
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인스타가 뭐지
<laughs>
지연이가 간첩이었던 게지.
팔로우 차단한 것 같은데?
너를?
네.
야, 그게 말이 되냐, 그게?
진짜로.
야, 네가 뭘 잘못했다고?
야, 그렇다고 검색이 안 될 수가 없는데? 아니, 비활성화 시킨 것 같은데, 아이디.
아 그래? 차단 막힌 줄 알고.
너 뭔 잘못을 했다고?
아, 그래서 표정이 심각했던 거구나.
어.
아니 내가 차단 막힐 정도인가.
어, 야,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면은 성균이 흑자일스한테 도네이션 해가지고 솔루션 해달라 그럴까?
몸평 솔루션이요?
그 전반적인 이런 상황인데 뭘, 뭘 해야
흑자일스 대표
아,
될까? 내가 봤을 때 어?
피부과 너무 아픈데? 피부과 가야 되나 그냥?
아니, 그냥 가. 가야 된다.
아니 그니까 막 주변에서도 그렇고 나도 신경은 쓰이는데 야, 요즘 그래도 좀 선크림도 바르고 이러니까 좀 많이
였는데 왜?
아니,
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.
성균이가 진짜 정신적으로 좀 건강해져서 그때부터.
와.
그게 이제 지연이 덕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어.
아, 나는 너가 편안한 매력을 좀 발산하면 좋지 않을까.
그래서 그냥.
손오공이 피콜로 대마왕을 막아내고 그로부터 오 년 뒤 그렇게 처음으로 한편이 된 손오공과 피콜로. 라데시는 손오반을 자신이 타고 온 우주선에 가두고 식량을 찾아 나서려는데 갑자기 스카우트가 반응합니다. 전투력은 무려 칠백십. 스카우트는 우주선 안에 있는 손오반을 찾아가는데 간단한 방법이 있었습니다.
そのなんとかって大会、貴様が出るんなら俺も出る。
손오반이 평화의 시대 동안 수련만 한 베지터는.
응.
네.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번 연애를 계기로 좋은 사람 만나고 싶고 그러자고 했었습니다. 남자친구는 냅다 직장 동료이며 카트하고 있는 카톡 보냈고요. 카톡으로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헤어지자고 저 마음에 드는 게 느껴졌습니다. 마지막 헤어짐에는 팩폭해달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당사자분 느끼시는 거 없으세요? 거짓말만 안 하면 된다. 여사친 다 이해한다 이랬는데 본인이 잘못하셨다고 말씀드리니까 기분이 안 좋으실 거라고 충분히. 나는 다 용납하는데 남자 거짓말은 안 돼. 한가득 채우고 그 남자를 보고 있어요. 그러면 그 남자 저 새끼 언제 거짓말하나 한번 보자. 이 바득바득 깔고 안 있겠어요? 솔직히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잖아요. 이 남자 잘한 거 없어요. 없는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. 저 사람은 도대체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갔을까? 신뢰가 박살나 있는 거예요. 근데 무슨 연애를 이어가? 특유의 말투라던가 본인 말씀하신 말버릇이라던가 싸댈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. 딱 보면 본인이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다다다다다다다다.
그래서 결혼했으니 망하는 거예요. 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사람이 애를 낳았어. 그것도 애를 셋이나 낳았어. 그럴 거면 이혼하지, 이혼하지 마십시오.